에이치 십이까지. 요렇게 드래그 하래요. 요렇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복사는요. 컨트롤 C가 복사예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C. 네. 컨트롤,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C 했어요. 커서를 어디다 두다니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드래그 했잖아요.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제 이 작업을 누르는 거예요. 이 작업, 그 다음 비이 셀, B하고 E하고 만나는 데 있죠? 거기다 콕 놓고 컨트롤 V. 만나는 데다 콕 찍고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저는 뭐 너비에 맞춰서 붙여넣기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자, 콕 찍고 붙여넣기 누른 다음에 여기 원본 열 너비 유지하면 이렇게 열 너비가 유지해서 복사되기도 해요. 붙여넣기 할 때 저는 그냥 이렇게 해요. 컨트롤 V 한 다음에 얘네를 전체적으로 그냥 넓혀줍니다. 저는. 음, 상관없어요. 그리고 제목만 조금 더 넓혀요. 전 이렇게 하는데 이런 방법도 있다고요. 지금 처음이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붙여넣기에서 여섯 번째 거 원본 열 너비 유지 이거 누르면 원본에 있는 열 너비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도 돼요. 근데 음, 클릭해서 자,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괜히 많이 가르쳐드렸어.
이거 몇 번이에요? 지금 말씀하신 게?
자, 컨트롤 V 하기로 했어요. 그죠? 여기 여러 번 녹화됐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B부터 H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하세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B부터 H까지 드래그 하시고 그 다음에 칸을 조금 넓힐 거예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제목은 좀 더 넓어야 되죠. 제목은 좀 더 넓힐게요. 이렇게. 되셨어요? 자, 여기까지 못 오신 분 왔어요? 자, 비 십일부터 지 십일까지 드래그하고 문제 보면서 해야 돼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했어요. 자, 그 다음 여기다 쓰래요. 뭐라고 쓰래요? 현대 자동, 그렇죠. 그대로 쓰는 거예요. 거기 써있어, 선생님. 현대 자동차. 현대 자동차의 연비. 킬로미터 per 리터. 그 다음에 평균 이렇게 쓰래요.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비 십일부터 에이치 십일까지 드래그 해보세요. 비 십일부터 에이치 십일까지 드래그 했죠? 그 다음에 여기 홈에 보시면 창문 모양 있어요. 그쵸? 테두리 있어요. 그 옆에 화살표 눌러서 모든 테두리 누르시는 거예요. 자, 누르셨어요? 자, 이제 목표값만 찾으면 돼요. 음, 테두리, 응, 홈에 가서 모든 테두리. 됐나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선생님 우리 D 들어간 함수 D average를 구해야 되는데 D average는 뭐냐면 조건에 맞는, 응, 조건에 맞는 어, average니까 평균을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조건은 현대 자동차가 조건이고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평균은 연비인 거예요. 그렇죠? 조건은 현대 자동차. 그렇죠? 그래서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해볼게요. 요거는 제가 메모해 드리는 겁니다. D, 모양을. D average. 응. Average가 평균이라는 뜻인데 거기 앞에 D가 붙어 있어요. Average는 선생님 제목을 포함해서 드래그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요렇게 있는 함수의 앞에 D가 붙었다 그러면 걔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라고 해서 제목을 같이 드래그 해줘야 돼요. 범위 지정할 때. 그럼 데이터베이스는 순수하게 데이터베이스는 비 이부터 에이치 십까지가 데이터베이스가 된 거, 순수 데이터가 들어있는 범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가 지금 구할 열 제목은 네, 구할 열 제목은 뭘까요? 우리가 지금 현대 자동차의 연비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연비가 들어있는 여기 지 이를 클릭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 이가 되는 거예요. 어, 해보셨어요? 응. 아, 그렇구나. 조건 범위는 뭐예요? 제조사가 현대. 어, 이때 주의할 게 있어요, 선생님. 어, D average로 함수를 구하나 D sum, D max 뭐 다 이런 게 다 뭐가 있냐면 조건 범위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 조건 범위가 기하 안 돼요. 못 구해요. 항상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럼 내가 기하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를 정렬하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제조사 기하를 쓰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조건 범위를 거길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붙어 있다. 우리 시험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이부터 어디까지예요? 이 삼까지가 조건 범위가 되는 거예요. 어, 그죠? 제조사가 현대 이렇게 제목을 같이 포함해서 드래그 해야 돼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잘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볼게요. 함수가 그런 거예요, 원래. 자, 는 하고요. 밑에 여기 어디죠? 에이치 십일 셀에다 갖다 놓고 는.
네, 됐어요. 네, D average. 됐어요? 네, D average 이렇게 D A 는하고 디에이치면은 이렇게 D average가 나와요. 맞나요? 자, 그럼 얘를 더블 클릭하면은 더블 클릭하면은 D average하고 괄호가 열립니다. 네. 항상 함수명 다음에 괄호를 열어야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 저기 위에 수식 입력줄 있어요. 여기 수식 입력줄 있나요? 네, 그 앞에 에프엑스 있죠. 얘가 함수 마법사예요. 어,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함수 마법사 창이 열려요. 그러면 우리 아까 제가 세 칸이었죠? 콤마로 해서 총 세 칸 만들었죠? 여기 일, 이, 삼이에요. 데이터베이스, 필드명, 그 다음에 조건 범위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쉽죠? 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비이부터 에이치 십까지. 네, 나 열 제목은 음, 우리 지금 구하는 게 연비, 어, 지이, 그쵸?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제조사가 현대, 이렇게. 드래그로 다 하는 거예요. 네, 콕 찍고, 첫 번째 칸 콕 찍고, 비이부터 에이치 십까지. 음. 연비랑 십육 점 일까지 왜 하죠? 지투 열 제목이라고 돼 있어요. 선생님. 구할 열 제목, 제목만, 비 지이만. 음, 그렇죠. 예, 조건이 이, 제조사가 현대 이 이부터 이 삼까지. 맞아요. 십사 점 사. 자, 예, 그리고 확인 누르면 십사 점 사가 나와요. 나왔을까요? 자, 십사 점 사를 십오로 바꾸래요. 뭐를 바꿔서? 소나타 뉴 라이즈에 여기 십육 점 일 연비를 바꿔서. 자, 그럼 에이치 십일을 꼭 찍고 데이터에 가는 겁니다. 데이터에 가셨어요? 자, 그 다음에 가상 분석. 음, 가상 분석 누르시면은 목표값 찾기가 있어요. 음. 자, 목표값 찾기 있나요? 누르세요. 자, 그러면 수식셀은 에이치 십일 맞죠? 네. 그리고 찾는 값이 얼마예요? 몇에서 몇을 바꾸래요? 십오로 바꾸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값을 어디를 바꾸래요? 값을 바꿀 셀 어디 바꿔요? 십육 점 일, 그죠? 그렇죠. 지삼을 바꿔서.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짠! 십오로 바뀌었어요. 자, 연비가 십칠 점 구로 바뀌고 십오로 바뀌었어요. 이게 목표값 찾기예요.
그러면 여기 관리 코드를 꼭 찍어요. 꼭 찍었어요? 네. 컨트롤 누르고 주행 기록을 꼭 찍어요. 찍었어요? 네. 자, 컨트롤 C. 어제 이렇게 배웠나요? 자, 그 다음에 비 십사에 콕 찍고 네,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관리 코드랑 주행 기록이 가죠. 자, 어제 배우셨겠지만 문제에 관리 코드가 K로 시작하거나예요. 그죠? 그러면 선생님 K로 시작하니까 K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뒤에다 곱표를 하면 뭐예요? 음, 음. K로 시작하는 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K로 시작하는. 그럼 선생님 이거는 곱표 K는 어제 배웠어요? K로 끝나는 이에요. 다른 거 다 상관없어요. 끝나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K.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K가 포함되는 이에요. 이렇게 안 바뀌어, 한글이. 포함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아셔야 돼요. K가 앞에 있다 그러면 K로 시작하는. 응. K가 뒤에 있다 K로 끝나는. K가 가운데 있다 K로 시작하거나 뒤에 있거나 가운데 있거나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 알아야 되는 게, 자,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렇게 다르다라는 거 아니면서 이렇게 씁니다. 부등호. 아니면서. 뭐가 아니면서 이렇게 씁니다. 이것만 알고 계세요. 자, 이, 응, 아니면서. 이상 이하는 뭐 알 수 테니까. 자, 가볼게요. 그러면 문제를 보니까 선생님, 음, 시작하거나 주행 기록이 십만 이상인 자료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거나는 and 조건일까요? 오어 조건일까요? 오어죠. 그럼 다른 줄에 쓰는 거예요. 조건을 거나면 다른 줄에 쓰는 거예요. and면 같은 줄에 쓰는 거예요. 네, 요렇게 하시, 요거, 요것만 알면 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관리 코드가 K로 시작하는 이니까 K 곱표. 그 다음에 거나니까 다른 줄. 그쵸? 우리가 항상 오른쪽에다 비교 숫자를 쓰기 때문에 이상이면은 왼쪽으로 입이 벌어져야 돼. 그쵸? 이상이면 내가 포함돼야 돼요? 안, 안 돼야 돼요? 포함이에요. 미만 초과는 내가 안 들어가는데 이상 이하는 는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만이니까 일, 공, 다섯 개. 콤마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 또는은 가, 다른 줄. 이면서면 같은 줄. 응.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되면 같은 줄. 둘 중에 하나의 조건만 만족해도 되면 다른 줄. 응. 거나 이면서. 되셨을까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어디다 붙여놓게 하래요? 비 십팔. 응. 비 십팔을 이따 찍어도 되지만 미리 찍고 갑니다. 저는 찾기 좋으라고. 비 십팔 꼭 찍고 데이터에 가서 고급 필터 갈 거예요. 고급. 응. 데이터에서 고급 갔어요. 자, 고급. 자, 현재 위치 필터하면 여기에 필터링이 돼버려요. 그래서 다른 장소에 하셔요. 다른 장소에. 그 다음 목록 범위는 어디예요? 음. 에이치 십까지. 네, 십까지. 요거는 다른 평균 값이니까. 조건 어디 들어있어요? 비 십사부터 씨 십육까지. 맞아요. 복사 위치 어디예요? 비 십팔. 됐어요. 그리고 확인. 그러면 요렇게 나오는데 그냥 넘어갈 게 아니야. 눈으로 필터링 해야 돼요. K로 시작하는지 보고. 두 개는 K가 아니, 아니죠. 번호니까 그럼 얘는 주행 기록이 십만이 넘는지 보는 거예요. 그럼요. 여기까지 다 해야죠. 씨 십육까지 해야죠. 맞아요. 자, 필요 없는 거 관리 코드 드래그, 그 다음에 제조사 드래그, 주행 기록 드래그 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 왼쪽으로 밀기 하셔서 요것만 남기시면 됩니다. 자, 문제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B 제일 작업에서 맞아요? 제일 작업 비 사부터 어디까지? 에이치 십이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 복사하래요. 컨트롤 C. 네. C. 음. 그 다음 얘를 어디다 붙여넣기 하래요? 제삼 작업에 비 이에다 놓고 컨트롤 V 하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도 B부터 H까지 드래그 하시고 영어와 영어 사이에 선을 조정하셔서 넓게 그리시고 제목 있는 데만 조금 더 넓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예 조금 넓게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일 번 문제에 볼게요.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라고 돼 있어요. 그쵸? 출력 형태를 보니까 뭘로 정렬이 돼 있냐면 묶여 있는 게 뭘로 묶여 있어요? 그렇죠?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끼리 묶여 있죠. 디젤은 디젤끼리 묶여 있어요. 그렇죠? 그럼 연료로 정렬이 돼 있구나 알 수가 있어요. 정렬이 연료로 돼 있다. 컨트롤 V. 비이에다 꼭 찍고.
자, 제가 먼저 좀 빠르게 나갈게요. 선생님 녹화 때문에. 자, 아무데나 갖다 놓고 데이터에 가서 정렬에 가는 거예요. 정렬. 음, 정렬. 그러면 여기가 정렬 기준이 나와요. 그럼 우리 첫 번째 정렬 기준이 뭐였어요? 연료였잖아요. 하이브리드로 묶여 있었으니까. 그래서 정렬 기준을 연료로 바꾸는 거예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디젤, 가솔린 이 순서였으니까 오름차순일까요? 내림차순일까요? 내림차순이 히읗이 먼저 나왔으니까. 그래서 정렬 기준은 셀에 있는 값이고요. 그 다음 정렬은 내림차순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하이브리드, 디젤, 가솔린이 묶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에 확인할 게 모델명을 한번 확인해야 돼요. 왜냐하면 정렬이 두 번째가 정렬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델명이 맞는지 확인을 하니까 맞네요. 그럼 정렬은 맞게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분합을 할 건데, 자, 데이터에 가서 부분합이라고 맨 오른쪽에 있어요. 데이터 누르시면 부분합이라고 맨 오른쪽에 있어요. 자, 눌러서. 누르셨을까요? 자, group by 항목은 항상 내가 첫 번째로 정렬하는 조건이에요. 자, 이렇게 묶여 있는 거. 뭘로 묶여 있어요? 우리 연료로 묶여 있죠. 그래서 여긴 항상 그 묶여 있는 거예요. 연료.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 정렬하고 제조사의 개수래요. 그쵸? 자, 그럼 사용할 함수는 개수를 먼저 하는 겁니다. 개수. 아래에 있는 거 먼저 하는 거예요. 네. 하, 사용할 함수는 개수. 뭐에? 제조사에. 네. 그 다음에 다른 건 다 지우는 거예요. 체크. 제조사에만 체크. 그 다음 새로운 값으로 대체 체크 지웁니다. 이거 뭐냐면 두 번째 값을 구했을 때 앞에 게 지워지는 거예요. 근데 우린 있어야 되니까 새로운 값 대체 지웁니다. 제조사는 클릭해야죠. 제조사의 개수를 세야 되니까. 맞나요? 자, 그리고 확인. 자, 그럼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한 번 더. 다른 거, 새로운 값 체크, 체크 지워야 된다고요. 자, 갈게요, 선생님. 일단 갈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합 한 번 더 해야 돼요. 자, 부분합을 누르는 거예요. 이번엔 두 번째 거 뭐예요? 문제 보세요. 중고가 만 원의 평균을 구하래요. 그렇죠? 그럼 사용한 함수가 평균이 되는 거고 제조사를 지우고 중고가 만 원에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중고가 만 원의 평균이 구해져요.
중국가 많은 체크요?
네. 자, 그리고 그룹 해제에 가셔가지고 그룹 해제 옆에 여기 윤곽선 지워야 되거든요. 개요 지우기라고 해요. 그룹 해제 옆에 화살표 눌러서 개요 지우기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지워집니다.
두 번째.